밭에 와 있는데요. 이거 딸 건데요.
딸 건데요. 잘 따보세요.
큰 건 땅에 떨어지려고 하고 큰 건가만 딸 거예요.
네. 아, 그래요?
할머니도 지금 와 있어요.
아유.
같이.
같이 와 있나요? 어휴.
그래가지고 이거 따려고 하는데 저 완전 똥벌레 됐어요.
네. 아우, 그런 말은 너무 심하네요.
그리고 할머니 신발도요.
네, 할머니 신발도.
저 발레학원 갔다 와서 왔는데요.
네, 엉망이 됐습니다.
엉망이 됐어요.
네, 이렇게 좋은 엉망이라는 말이 있는데 뭘 이상한 말을 합니까? 아, 자요. 또.
그리고
아, 이게 아주 좀 맛있는 겁니다. 네, 잘했어요.
집에 가서 씻어가지고 먹을 건데
씻어가지고 이제 쌈 싸서 먹으면.
저 집엔 달팽이를 키웁니다.
아, 달팽이를.
근데 이거 이렇게 하니까 안 뜯은 것 같죠? <laughs> 이거 감쪽같이 뜯은 거 같죠?
네.
그냥 이렇게 뜯은 거 같죠?
예, 감쪽 같네요.
저 이거 그냥 여기 꽂혀 있던 거 같죠?
네, 진짜 꽃이 아주 꽂혀 있던 걸 한 포기를 다 뽑은 것 같네요.
사실 딴 겁니다.
하지만 한 입씩 딴 겁니다.
사실 유튜브 딴 겁니다.
네. 예, 바쁩니다. 지금 유튜브 하느라고. 아이고, 아이고, 유튜브를 찍으라고 그래서 지금 땅 찍는 겁니다.
많이 땄습니다.
겨자잎. 겨자잎 좀 따주세요. 이파리 엄청 큰 걸로 좀 따주세요.
엄청 큰 걸로 따고 있었는데요.
네. 겨자잎은 어떤 맛이? 어머머, 저거, 저. 어휴, 완전히 한 포기를 다 뽑으면 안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다시 박아줘야 돼요. 아우, 아우, 저거 어떡해요. 아우, 다 파버리고 있습니다. 아우, 망쳤습니다.
자, 찍으자!
<coughs> 네, 어우, 이것도 좀 갖다 주세요.
뜹니다!
이것 좀요. 어디요? 거기 이제 그만해도 됩니다. 자, 여기도 굉장히 많이, 이것 좀 갖다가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저만 있는 겁니다.
가지고 왔다. 어디 보세요. 얼만큼 땄나 봅시다.
어디?
네.
빰빰 빠바바바밤.
빰빰. 우와. 우와, 엄청나군요.
엄청난 거 쓰고.
네, 우리 밭이 이렇게 언젠가 이렇게 변했답니다.
자, 저희 정말 됐죠?
자, 네.
손 좀 봐요.
손, 손, 손 너무 더럽죠? 잠깐요. 쉬고 다시 하겠습니다.